5등급 6마리가 출발대 칸을 채웠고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를 1110m 토요일 제주 4경주 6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 선두 안쪽에서 2번 봄나래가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 안쪽 1번 우승기운과 임재근 기수가 단독 2위, 3위는 3번 장타일류와 김준호 기수가 포진됐고 바로 뒤편 안쪽 4번 흥부시대, 하위권에 5번, 7번 두 마리가 맞붙어 있습니다. 선두 2번 봄나래, 타조 김홍건 기수와는 첫 호흡을 맞추는 2번 봄나래 이번 경주 첫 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1번 우승기운이 단독 2위권, 격차 2마신차 벌어진 채 바깥쪽 3번 장타일류와 김준호 기수가 단독 3위, 안쪽에서 4번 흥부시대가 계속해서 안쪽을 따라가고 있고 3코너를 먼저 돌면서 2번 봄나래가 격차 3마신차 벌려냅니다. 안쪽 2위권에서 우승기운과 바깥쪽 3번 장타인류 반마신차 격차를 좁혀 나오면서 바로 뒤편에서 4번 흥부시대와 바깥쪽 5번 황해장군, 바깥쪽에서 4, 5위권 형성에 나섭니다. 2번 봄나래가 계속된 선두 4코너까지 이어나갑니다. 2번 봄나래와 2번, 1번, 3번, 4번, 5번 순으로 4코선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관심마 2번 봄나래가 2마신차 먼저 앞선 가운데 바깥쪽 3번 장타일류와 안쪽 관심만 1번 우승기운까지 3세마 3마리가 앞선 상황입니다. 선두 2번 봄나래와 김홍건 기수 구축에 나섰고 바깥쪽에서는 3번 장타일류가 근소하게 안쪽에서는 1번 우승기운과 함께 2, 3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 선두 2번 봄나래를 위협하는 바깥쪽 1번 우승기운 단독 2위에서 바깥쪽 5번 황해장군 7세마인 5번 황해장군이 3위권 도약에 나섭니다. 2번 봄나래가 선두에 2번, 1번, 5번 2번, 1번, 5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타조 김홍건 기수와 함께 이번 경주 첫 호흡이었습니다. 6번의 경주의 도전 끝에 이번 경주 첫 승을 기록하게 된 2번 봄나래. 김홍건 기수의 활약으로 안쪽에서 여유 있는 승을 거뒀습니다. 1번 우승기운, 바로 뒤편에서 움직여 나왔던 5번 황해장군이